하늘의 독수리 블랙 이글스, 환상적인 봄 선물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일단 저부터 타보고요.
와! 자, 오늘은요, 제가요, 비행기 조종사가 한번 돼봤습니다. 어떻게 제 마 어떻게 좀 예쁩니까? 아, 진짜 딱 맞, 딱 맞아. <laughs> 자, 오늘 하늘 좀 보시겠어요? 야, 봄하늘, 봄하늘.
너무 예쁘죠?
진짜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비행기 조종사가 돼서 이것을 타고 한번 저기를 한번 누벼볼까요?
네, 제가 아니라 블랙 이글스입니다. 횡성군 공군 제팔 전투비행단 안 에어쇼를 보기 위해 모두들 모였습니다. 자, 밀리터리로 쫙 빠진 요놈인가요? 아무래도 번지수를 좀 잘못 찾은 것 같지요? 하늘을 난다 싶은 비행기는 다 보이는데 어머, 안 보인다고요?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이라지만 지켜보는 시민들, 비행기가 어디서 나타나는 건가 궁금하기만 합니다. 자, 드디어 그들이 나타났습니다. 블랙 이글스.
블랙 이글스는 대한민국 공군의 위상을 드높이고 또한 국민들에게 대국민 홍보 효과를 주며 전시에는 전투 조종사로서 훌륭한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팀원들입니다.
자, 떴다 떴다 이 비행기도 그 전에 사전 점검이 있어야 하늘로 날아오르는 법. 이 사전 점검은 필수죠. 오작동은 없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고 만져보고 급기야 바닥에 누워서까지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와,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비행기가 비행기라고 불러도 되는 거죠?
예.
야, 아우 너무 예뻐 이게. 어머, 사진 한 번만 찍어 여기 보고. 자, 여기 같이 이렇게 나오게 하나, 둘, 셋.
네, 저럴 줄 알았어요.
웃으세요.
<laughs> 굉장히 어색하죠?
<laughs> 네. 아니 근데 이 비행기는 다른 비행기랑은 많이 다르네요. 예쁘고.
예, 예.
어, 좀 알려주세요.
아, 이건 에이 삼십칠 비 항공기를 곡예 비행을 위해서 개조를 한 항공기입니다.
음. 음.
자, 블랙이글스 전용 비행기로 말할 것 같으면요, 기동성과 속도, 거기에 유연성을 함께 갖춘, 모두 고루 갖춘 최고의 비행기입니다.
항공기가 어, 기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민한 항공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희도 정비를 어, 그만큼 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최고의 조종사 블랙이글스, 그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냅니다. 필승, 탑승 준비 완료. 엄지손가락 위로 치켜세우고 로저 로저, 아무 이상 없습니다. 출발 준비 완료입니다. 자, 블랙이글스가 날아오르자 이 전화기 아닌 전화기 붙든 채 초조한 분이 보이는데요. 자, 오늘 비행의 총지휘자인 블랙이글스 대장입니다. 하늘과 지상 위에 나침반 역할이 있어야 순조로운 비행이 가능하겠지요. 자, 드디어 시작된 블랙이글스. 예, 곡예 비행이란 여러분 바로 이런 것입니다. 굉장히 현란하죠? 탄성 좀 질르셔도 됩니다. 마음껏. 예, 아슬아슬하기도 했고요. 와, 다시 봐도 감격이네요.
하늘을 찌를 듯이 올라가다가요, 내리꽂듯이 또 내려와요. 와, 지켜보는 아이 눈 돌아가고요. 아주머니 역시도 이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뭐 좌우 넘나드는 이 빠른 속도에 뭐 아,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들 자세히 보시면요, 도리도리 목운동 절로 됩니다. <laughs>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자, 이게 바로 진정한 도리도리.
시속 한 오륙백 킬로미터에서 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자로 잰 듯 열을 지어 날아가는 블랙이글.
보통 항공기를 멀리서 보면 잘 모르겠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 동안 계속, 어, 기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시름도, 어, 놓을 시간이 없습니다.
네, 들으셨죠? 시속 오륙백 킬로미터, 겨우 일 미터의 간격입니다. 이 순간만큼은 한 사람처럼 움직이는데요. 현란하게 흩어지는 블랙이글 편대. 서로에 대한 완벽한 믿음이 예술로 완성되는 거죠. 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블랙이글스 현란한 곡예 비행에 바빠진 취재팀 그리고 대장님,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가운데, 자, 이번엔 또 무슨 비행이길래 모두들 긴장하고 우리 아이 표정 쏙 빼놨을까요? 뭐야 이거? 네, 보시다시피 고난이도의 원 그리다 교차하기입니다. 네, 저러다 교차를 했는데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예, 감격한 나머지 박수가 절로 나오고.
좋아요.
파란 하늘에 아, 동그란 원, 그냥 어렸을 때 꿨던 꿈인데 제가 조종사가 됐다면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데 현재는 만족하면서 구경으로 대신 대리만족하겠습니다.
네, 비행기를 마치 손바닥 마냥 엎었다 뒤집었다 해가며 아슬아슬 현란한 비행을 보이는 최고의 조종사 블랙이글스. 네, 탄력받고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묘기들. 자, 이번에는요, 하늘에서 그려지는 그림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대한민국! 네, 바로 이 태극 문양입니다. 어, 경건해지더라고요. 자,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요? 자, 이 태극 문양에 이어서 이 저를 향한 이 조종, 조종사들의 뜨거운 마음이 하늘에서 그냥 펼쳐지죠. 하트 모양입니다. 와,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이야, 저를 두 번 감동시키는데요. 자, 머리 위로 지나가는 비행기 쳐다보다가 저요. 네, 넘어갈 뻔했습니다. <laughs>
가슴이 뿌듯하고 어, 옛날 연애하던 생각이 납니다. <laughs>
어, 실제로는 처음 보는 거라서 너무 생동감 있고 멋있어요.
자, 드디어 삼십 분간의 짧지만 황홀한 곡예 비행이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장면이라 그런지 더 멋있더라고요. 다들 고개를 빼고 끝까지 바라보죠. 자, 비행기를 무사히, 무사히 마친 최고의 조종사들이 들어오는데요. 아낌없는 박수, 찬사가 쏟아집니다. 당연하죠.
되게 가슴이 벅차요. 비행기가 막 날아가는 게 정말 새 같아요.
어, 너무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자, 임무 완수! 기대 그 이상이었죠. 이 멋진 비행을 보인 분들, 실제는 또 얼마나 멋있을지 비행기 타고 가시는데 저 달려가서 만나봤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일단 악수부터.
예.
너무 멋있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와, 어떻게 하늘을요, 스케치북에 막 그리듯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지.
예.
어떠셨어요? 오늘 비행 만족하세요?
아, 예. 오늘 연습 삼아 저희들이 올해 이제 시즌 하기 전에 이제 최종 마무리 작업하는 단계인데 만족스럽게 저희들이 시도했던 것들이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연습하는데 별 무리 없었고요. 위험한 점도 없었고 그래서 잘 일단 훈련 목적상 잘 성과는 거둔 것 같습니다.
네, 최고의 조종사 블랙이글스, 그들을 소개합니다.
리더 김창성 소령입니다.
래프팅 이만일 대위입니다. 라이팅 박양주 대위입니다.
슬롯 손동수 소령입니다. 리드 솔로 김태일 소령입니다.
Opposing 솔로 김도현 대위입니다.
이상 블랙 이글스였습니다.
필수!